막상 정확히 아는 사람은 별로없는 할로윈에 대한 다섯 가지 TMI. 할로윈의 기원은 켈트족의 만성절이라는 축제일로 원래 모든 성인들을 기념하는 날이다. 여기서 말하는 성인은 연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의미의 성자를 말한다. 만성절은 이들을 기리는 행사이며 할로윈은 만성절의 전날로 만성절의 전야제이다. 할로윈 하면 생각나는 할로윈 파티는 사실 미국에서부터 시작했다. 미국에서 아일랜드계 이민을 받아들이면서 그런 문화가 생겼고 이를 상업적으로 받아들이면서 할로윈 파티의 원형이 생겼다. 기존 할로윈 파티는 아이들이 사악한 존재로 분장을 하고 사탕을 받는 행사로 분장이 어느 순간 코스프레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아이들을 위한 행사로 미국 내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한다. 미국에서 할로윈을 크게 기념하기 때문에 서구권이라면 모두 할로윈을 챙길 것 같은 이미지가 있지만 의외로 서구권에서는 할로윈에 관심이 없는 국가가 많으며 특히 유럽에서는 오히려 할로윈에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한국에서의 할로윈은 이천 년대 일부 영어 학원에서 외국인 강사가 할로윈 파티를 열면서 퍼져나가게 되었는데 막상 여론 자체는 좋지 않아서 크게 성행하지 못하다가 이천십 년대로 들어오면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장소에서 젊은 층들이 즐기는 행사로 확산되었다. 북한에서는 할로윈 자체를 아예 금지하고 있다. 이유는 미국의 문화이기 때문인데 할로윈 외에도 상업적이거나 미국적인 기념일은 모두 금지가 되어 있다. 심지어 크리스마스 역시도 금지되어 있다. 만약 하다가 걸리면 정치범 수용소로 잡혀간다고 한다.